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오늘은 결국 그 제자랑이 될 것 같아서 어, 안 하려고 하다가 아, 요 주제 중에 의외로 좀 재미있는 얘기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 중에서 어, 어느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아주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서 한번 음, 염치불구하고 한번 찍어봅니다. 어, 어느 부분은요, 아주 노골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그런 미묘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찍는 거 양해해 주시고요. 어, 그런 제가 이렇게 드리는 그 어떤 그 순간순간의 그 말 속에서 여러분들이 잘 감지하시면 아주 좋은 정보가 될 수 있는, 어, 그런 내용들이 더러 섞여 있을 겁니다. 잘 기대하시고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우선 요거부터 말씀드릴게요. 어, 요 이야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그 우리나라의 그 대단한 청소년들이 있죠. 비티에스, 방탄소년단이죠. 뭐 그래서 어느 분들은 하, 나는 유튜브계의 비티에스가 되고 싶다, 뭐 트로트계의 비티에스가 되고 싶다, 뭐 그런데 솔직히 저도 그, 어, 우리 춘란계의 비티에스가 되고 싶습니다. 그러나 저는 그렇게 될 수 없는 걸 알기 때문에 그냥 우스갯소리를 한번 끝내는데요. 비티에스라고 방탄소년단이라고 썼습니다. 그러면 요거는 저는 비와이에스라고 쓰겠습니다. 비와이에스. 무슨 뜻인지 모르시죠? 어, 제가 왜 비와이에스라고 하고 싶으냐 하면요, 제가 먼저 번에 그 위탁받아온 난들 소개드릴 때 요게 두 번째인가 소개된 난이에요. 어, 서반인데 그 문이 괜찮아요. 문이 괜찮은데, 어, 타는 단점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아, 그런데 제가 이걸 타는 서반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순간 제 속에 저가 저한테 뭐라 그러는지 아, 아세요? 비와이에스라고 하더라고요. 정말 너 그렇게까지 할래 하는 식으로 저한테 하는 질책이었었어요. 그리고 그 말씀을 드리는 순간 저한테 이걸 위탁한 친구나 저를 아끼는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 참 안타깝다고 그랬을 거예요. 그러면서 아이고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었어요. 그런데 저는 그럴 수밖에 없는 인간입니다. 제가요, 요렇게 보여드릴게요. 왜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요걸 분주를 해가지고요, 똑 떼가지고 요거만 팔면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. 제가 이제 그래도 이제 다른 분들이 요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보여주셔가지고 문의가 많이 왔는데, 제가 그 가격을 제시했더니 어, 대꾸가 없으시더라고요, 덜. 음, 사실상 이 가격이 제가 볼, 말씀드린 가격이 요거 처음에 요거 한 촉 살 때 가격에 조금 더 붙인 거거든요. 근데 그 뒤에 요거, 요거를 키웠는데 가격이 아무리 하락됐더라도 실제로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그 가격 받을 수 있는 가격이거든요. 근데 저는 그걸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인간이에요. 어, 저희 아버님이 시골에서 이장을, 어, 한 칠 년 정도 보셨어요. 노인 되셨어도. 옆에서 그 저희 아내가 보니까 참 답답하시더래요. 그 뭐 동네 그 돈을 저기 하는데 그 십 원짜리 하나하나까지 이렇게 싹 따져서 그걸 하면서 그 공부도 저희 아버지는 국민학교도 못 들어가셨거든요. 그런 분이 그거, 어, 재주 아깝다고 어떤 분이 글 가르쳐 준 거 그걸 가지고 하시고 뭐하고 하시는데 저희 아버지 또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우셨던 분이에요. 저희 팔남매 가르치시느라고 정말 제가 그, 그거 알거든요. 근데 그 십 원 하나하나 따져가지고 다 그걸 나누시더래요. 그래서 저희 식구가 그랬대요. 아버님 그거 그렇게 하실 필요 없지 않냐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다. 내가 잘못 살면은 너희들 뿐이라 내 손자들 욕을 먹이는 짓을 내가 할 수 있어. 난 그 짓 못한다 그러시면서 그걸 하시더래요. 그 농사 지면서 피곤하시면서도 그걸 밤 열 시, 열한 시까지 그걸 하시는 걸 보고 저희 식구가 아마 감명받았었나 봐요. 음. 그런 얘기 들은 것뿐이 아니라 저도 사실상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요거는 가서 얼마 안 있다가 들통나잖아요. 그래서 못하는 탓도 있지만 실제로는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이걸 이해해 주시고 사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좋잖아요. 지금 그리고 또 한 가지 저기 한 건 요런 경우에는 아직도 안 탔잖아요. 요거는. 그죠? 이거 타고 이거 타고 이거 타고 이것도 결국은 좀 탔지만 이 녹이 끝, 이 끝까지 남는 부분은 잘 안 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추천을 드리고 하는 건데 결국 이렇게 하고서 제 값을 못 받아서 저한테 위탁한 이 친구한테 돈을 더 못 주는 제가 바보죠. 좀 더 많이 받아주면 좋죠. 근데 그 친구 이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런 인간이라는 걸 아니까요. 그런데 저는 이게 최선이라고 봐요. 고객 한 분이라도 실망시키는 게 그 한 번 실망시켜드리는 게 아니거든요. 이걸 사시는 분, 그 감추고 저 요렇게 해서 샀다? 그분이 여기저기 얘기하면은 그 손해는요, 말도 못하는 거예요. 그걸 아셔야 되고요. 어, 뭐 비단 이 서반뿐이 아닐 거예요. 다른 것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. 이편에서, 어, 이게 이런 게 나왔다. 뒤에 건 아주 뭉툭하게 좋은데. 그럼 이거 잘라내버리고 이 뒤에 거를 팔 수도 있어요. 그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. 알면서도.
그런 거 참 조심하시고요. 또 하나 어떤 분이 이 난을 문의해 오셨어요. 문의 아주 좋죠. 먼저 번에 제가 소개드렸잖아요. 소개해드렸는데 제가 이 난을 구입한 난이라고. 그래서 혹시라도 안 그러기를 바라지만 이 난이 물 건너온, 제가 이거에 대해서 모르니까 물 건너온 난일지도 모르고, 음, 더 두려운 것은 그분이 꽃을 봐서 꽃이 시원찮아서 판매한 것이다. 그럴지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 난은 판매를 하지 않는 겁니다. 그러고 이제 또 이거요. 시간이 길어서 짤막하게 할게요. 제가 이제 난다이를 돌아다 보니까 난이 팔만한 게 별로 없더라고요. 근데 이거 보시다시피 괜찮은 서잖아요. 하, 근데 막상 이걸 뭐 돈 책정하기도 그렇고 뭐 이걸 팔아서 가서 갔는데 아, 이 좋은 서에서 아무것도 제대로 된 게 안 핀다. 물론 거기에는 조기 차광 실패하거나, 어, 저온 처리 못해서 실제는 좋은 색화인데도 황화가 됐던 주금화가 됐던 홍화는 아닐 거예요. 어, 보통 서에서 잘 해봐야 본, 황화 펴야 본전이라고 뭐 그런 말씀도 있대요. 근데 그렇게 나오면 아주 금상첨화지만 그냥 아무런 특징 없는 그런 난이 피었다. 그렇게 실망하시는 분이 계실까 봐서 못 팔고 있었어요. 제가 꽃보죠 뭐. 그래서 못 파는 것들 있고, 어, 저도 가급적 좀 저기를 안 하는데 대신에 이제 그 서반 같은 게 꼭 그 좋은 꽃이 필 거라고 해서 추천드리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 어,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테고, 어, 화려한 것일수록에 좋은 꽃을 피는 확률이 더 떨어진다고도 말씀드린 적도 있고요. 실제 그렇고요. 어, 두화변이라 해서 다 두화 피겠어요? 어느 분들 뭐, 아, 색두화 기대된다라는데 저도 가끔 그런 얘기 할지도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그거는 피워봐야 하는 거고, 정말 어마어마한 입에서 민출난 피는 꽃도 뭐 의외로 굉장히 많더라고요. 아, 하여간 좀 두서없이 많이 늘어났는데, 아, 비와이에스, 저 비와이에스입니다. 속으로 저 수시로 그래요. 어, 그렇지만 그 비와이에스가 여러분들을 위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저를 가장 위하는, 저를 위하는 비와이에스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뭐 좀 엉터리 썰렁 개그로 여러분들을 웃겨드리고 싶었습니다. 이해해 주시고요. 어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즐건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